그 칼로 죽여버려.
오랜만에 외출인 것 같아. 난 항상 집돌이었고.
뭘 봐요?
뭘 봐요?
뭘 봐, 이씨.
뭘 와? Hello.
생각 오지게 하고.
주방용품인가?
여기 있네, 칼. 장미칼?
장미칼?
빵칼.
오.
이거 나쁘지 않, 나쁘지 않지 않아?
이거 좀 뭔가 예리하다.
그지?
어.
예리한 게 좋기는 해.
사시미하고 좀 닮은 칼.
아, 아, 요게 좀만 더 길면 좋은데. 아, 이거 되게 무섭다. 얘기하는 거 보면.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칼 고르는 겁니다.
저는 그거를 찾아볼게요. 그 맥가이버치.
오케이, 오케이.
이걸로 치아를 뽑는 생각을 해봤어요. 나 이런 사람 아닌데.
오늘 이번 메이킹은 굉장히 무섭게 나오겠네.
아, 이, 이런 분위기도 좋아.
정말.
아, 근데 이건 잘 풀릴 것 같아. 저하면 풀릴 것 같아. 저하면 풀린데.
여러분들은 어떤 게 좋으신가요? 사실 지금 대, 대, 대사가 살짝 아리까리해.
원테이크 오랜만이지. 아, 해본 적이 그때뿐인 것 같아.
이과도 이과 말고 없지.
왜?
태현이 형 걷는 거 봐봐.
<laughs> 이렇게.
안녕하세요.
이곳에 온 이유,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전신 거울이 저기 쫙 보이죠? 전신 거울을 표현한 이중인격 촬영 오늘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되게 공부를 많이 해오셨는데 어떤 거를 공부를 해오신 거예요?
일단은 아무래도 사이코패스 연기다 보니까.
저기요!
그 칼로 죽여버려. 아무래도 사이코패스 연기다 보니까 저는 사이코패스가 아니잖아요. 사이코패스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좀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최근에 너무 사이코패스 연기만 봤더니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공개 추격자, 악마를 보았다, 살인자의 재계집, 그리고 또 뭐 봤지? 많이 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머리가 아픕니다. 어떻게 그렇게 생활을 하시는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좀 힘들어요. <laughs> 네, 힘들어요. 사이코패스가 아니다 보니까 힘들어요.
이 피 느낌으로 나는 마약을 제조하시는 거예요?
예, 이거 먹으면 뿅. 그냥 피만 해도 되는데 아무래도 튀김 피 같은 것도 표현을 하려 보니까 물이랑 좀 섞고 있습니다.
이건
이게 칼이고요. 손잡이에다 이렇게 한 이유는 좀 더 제 촬영할 때 이렇게 잡게 되면은 손에 묻게 돼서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.
뱃살 느낌입니다. 오, 오, 쉣.
오, 쉣. 그럼 난 어떻게 어, 너무 소와.
점점 올릴게.
점점 올리고 올리고 스탑!
딱 이 정도? 오케이.
일단 이어 편하기 전에는 이거 끌게. 되게 보면 되겠다.
죽은 사람이 본 심정이 어떠십니까?
전 왜 맨날 죽는 건가요? 구십오 퍼센트. 나는 이것도 오케이인데, 그러니까 정말 완벽하게 딱 추구하면은 그게 백 퍼센트인 것 같아.
그 완벽한 게 뭐야?
그 완벽한 거?
네가 한 그 더러운 짓에 의미 부여하지 마라. 본능? 살인은 그냥 살인이야! 반드시 죄값 치르게 될 거다, 너. 죄값? 마! 신께서 벌 내리는 거 그런 거 말고 징역 말하는 거지. 사실 뭐 이 나라에서 형량 감추는 거야. 좀 쉬워. 받아! 싫다고 했지.
컷! 한 구십칠? 근데 오케이.
수고하셨습니다.
촬영하면서 땀 나가지고 진짜 너무 피 같아.
아, 그래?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했다고. 수고했다고.